안녕하세요. 단비농장입니다. 어, 여기는 단비농장의 사철 두릅밭입니다. 어제 두릅을 수확하고 나서 오늘 다시 왔습니다. 어, 보이는 것이 어제 어, 두릅을 수확한 상태고요. 어, 지금 여기도 다시 새순이 나와 있습니다. 이 순은 어, 내일 어, 이틀 이틀 후, 그러니까 모레 에, 다시 수확하게 하면 되겠습니다. 어, 두릅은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여기에 심은 두릅은 사월 십이일 날 어, 가식해 놓은 두릅을 이곳에다 옮겨 심은 건데요. 어, 두릅들이 이렇게 줄기가 어, 생생하고 좋습니다. 어, 보시는 것처럼 어, 요 하나는 어제 수확한 거고요. 요 밑에 것은 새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틀 후에 이 두릅을 수확하게 되면 그 밑에, 요 밑에 보면 또 이렇게 또 새로, 새로운 두릅이 어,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두릅은 토질에 따라서 어, 크기가 상당히 다른데요. 어, 이런 두릅은 현재, 현재 크기가 일 미터 육십 정도 됩니다. 이것은 사월 십이일 날, 어, 금년 사월 십이일, 십이일 날 심은 거고요. 키가 어, 큰 것은 이렇게 중간에 한번 잘라줘서 어, 새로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릅 줄기를 보면 아직도 새파랗습니다. 이 두릅은 어, 토질이 좋을 경우 어, 일 년에 삼 미터 정도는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것은 어, 이 미터가 조금 넘고요. 어, 이 두릅은 같은 어, 이 밭에 있어도 토질이나 어, 환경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는 원래 열매마 육묘장이었습니다. 그런데 어, 저희가 봄에 어, 여기다 두릅을 심고 어, 지금 현재는 어, 하우스를 다 이렇게 어, 위로 말아 올려서 비가 오면 노지 상태로 비를 맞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. 이 두릅입니다. 어, 이렇게 보이시죠? 요거는 이 미터 한 오십 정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저 앞쪽으로 가게 되면은, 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두릅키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이쪽에는 어, 지난 십이월, 어, 십일월 말 십이월 초에 어, 심은 두릅으로서 키가 삼 미터가 넘습니다. 그래서 어, 삼 미터, 이 삼 미터의 천장을 뚫고 나가서 저 바깥쪽으로는 벌써 어, 이 두릅나무가 하우스를 뚫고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이 밖에도 어, 전부 밖으로 나무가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여기는 이제 키가 크니까 어, 두릅 따기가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두릅 나무를 이제 중간에 한번 잘라 줄 생각인데요. 어, 그래도 아직은 딸만해서 어, 이렇게 어제까지는 이 두릅 나무를 잡아 당겨서 어, 손으로 땄습니다. 어, 요즘은 날씨가 더워지면서 두릅순이 굉장히 빨리 자랍니다. 그래서 어, 뭐 이, 삼 일 간격으로 따는 것도 있고 한데요. 에, 가을까지 대연설이 올 때까지 수확을 하게 되면 어, 상당한 양의 두릅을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저 앞쪽에, 앞쪽에 저 멀, 먼 쪽에는 어, 비를 직접 맞기 때문에 어, 여기는 두릅나무 밑에, 두릅나무를 밑에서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두릅이 어, 키가 커서 어, 저 위가 지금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키가 상당히 큽니다. 어, 밑, 이렇게 보시면은 밑에 부분, 위, 위에는 어, 나무가, 나무 줄기가 파랗습니다만 밑으로 내려올수록 이 나무가 어, 목질화가 되, 되면서 어, 밑에는 완전히 나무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밑부분은 어, 이제 완전히 이제 갈색, 어, 갈색으로 변화, 변해 있고, 이 위로 올라갈수록 줄기가 어, 파랗습니다. 어, 정말 대단합니다. 두릅이 이렇게 대단하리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어, 두릅이 정말 대단합니다. 이 밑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내, 내려와서 어, 보게 되면은 어, 이, 이 나무 밑이 완전히 어, 밀림 같습니다. 완전 정글이죠, 정글. 어, 이상은 단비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